도서관이 일반인에게 개방이 될까요? 안 될까요? 호주에서는.
개방이
되는 걸로 알고.
예?
돼요.
개방이 되지요. 아니, 대학 도서관.
음,
예, 되는 거.
대학 도서관 개방되지요.
예,
음,
책은 못 빌려갈 거예요.
예, 예.
근데 개방은 되면 자유롭게 들어가서 보고 쓸 수 있어요.
음,
한국은요?
아니, 들어가지 않아요.
들어가지를 못하죠, 아예. 못 들어가게 하죠.
음,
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한국에 살았을 땐 그게 맞는 줄 알았거든요.
음,
근데 보니까는 개방하는 것, 개방을 열람실은 모르더라도 공부하는 학생, 열람실도 사실 뭐 개방, 대학이 지역사회 어떻게 보면 센터잖아요.
예,
그 정도는 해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,
예, 예,
음,
한국에서도.
예, 예.
음,
근데 개방을 대부분 안 하잖아요.
음, 안 돼.
아예. 그래서 저도 옛날에 공부할 때 아침 일찍 검, 검사 안 할 때 기, 기계 켜기 전에 들어갔다가 네 시까지 못 나오는 거예요. 네 시 반까지. 저녁 먹으러 나와서 먹고서 컴퓨터 게임 한 판 하고 그 성, 성대 앞에 올라가면 여섯 시 사십 분, 자판기에서 커피 한 잔 뽑아 먹고 담배 한 대 딱 태우면 일곱 시 되면 아저씨가 퇴근해요. 그때 들어가는 거예요.
아.
글, 글쎄요. 그럼 당연한 줄 알았더니만 여기서 보니까 다 이제 뭐 학생들도 고등학생들도 와서 필요한 자료 찾아보고 대학이 그런 역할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